그때 이제 아까 제가 막 케이비에스 방송 안 나오고 막 이렇게 해서 이거 큰일이다 이렇게 했는데 이제 조금 이제 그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어 이제 이 상황이 좀 파악이 됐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때 강진구 기자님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윤석열 스스로 임기를 단축하는 결정이다.
음.
이거는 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음.
근데 놀랍게도 이제 그게 그대로 실현이 이제 된 거죠. 자, 계엄 발표 직후에 뉴탐사는 이 앞으로 일어날 일을 예측하고 있었다.
음. 음.
같이 한번 보시죠.
이제 윤석열은 이제 돌아키, 돌이킬 수 없는 이제 그 이 국민들을 상대로 해서 그, 어, 이건 뭐 도박을 걸어온 건데요.
네.
예, 뭐 탄핵, 에, 스스로 이제 그, 어, 예, 뭐 탄핵, 그 돌아올 수 없는 탄핵의 길로 들어선 것 같-, 같습니다.
이게 이제 왜냐하면 지금 이제 민주당이 모여서 바로 오늘 밤에라도 계엄 해제를 요구할 거거든요.
음. 네.
그러면 이제 대통령, 윤 대통령은 지금 거부권 행사하듯이 거부권을 행사를 할 수는 없어요.
네. 계엄 거부권 행사하지 못하잖아.
할 수는 없는데 비상계엄을 해제를 해야 한다는 것을 위반함으로써 이제 바로 탄핵 심판에 바로 들어가겠죠.
음. 음. 네.
저 정도로 군사작전 하듯이 했으면 국회 모든 출입문은 다 바리케이트 쳐놨을 것 같네요.
음. 네. 네.
음. 그렇죠. 보통 그 팔십 년 신군부 때 계엄령 선포하고 난 뒤에 국회 앞에 군인들이 바리케이트를 치고 제 기억에 그 당시 황낙주 국회 부의장 그분들이 이제 국회로 진입하려고 하는 걸 막았죠.
네. 음. 네.
예. 지금도 이와 유사한 상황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마, 어, 오늘 뭐 서울의 소리 압수수색을 했었는데 그 몇몇 굉장히 비판적인, 어, 언론인들이나 아니면 지식인들을, 어, 어, 지금 영장 절차를 거치지 않고 뭐 그냥 구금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은 예, 상황입니다.
네. 음. 음. 음.
근데 이건 굉장히 시대착오적인 행동이고 결코 성공할 수 없습니다.
네.
예. 윤석열이 스스로 임기를 스스로 단축시켜버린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자, 저때 그때 어떻게 그 뭐 윤석열 임기 단축.
음. 아니 근데 뭐 저뿐만, 저뿐만 아니고 아마 많은 시민들이 그 윤석열 누누이 얘기하지만 윤석열의 사고는 이 팔십 년 오일팔 그 영화로도 그 서울의 봄 했잖아요.
네.
그래서 서울의 봄은 결국 윤석열이 쿠데타 성공하는 걸로 끝나잖아요.
네.
그러니까 윤석열이 그 영화에 너무 몰입을 했던 게 아닌가 싶어요.
자기가 성공할 걸로.
네.
네.
근데 그 사십 년 사이에 너무 많은 게 바뀌어나, 어, 바뀌었죠. 예. 그리고 결국 윤석열도 우리가 그 내란으로 이제 심판을 했었고, 그, 그 이후에 우리는 그 팔칠 육십 항쟁 그리고, 어, 또 이천십육 년도에 또 촛불혁명을 통해서 예, 엄청난 예, 시민 의식들이 이제 고양이 예, 돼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 아님 밤중에 그 홍두깨라고 그 황당한 그 계엄을 이 시민들이 그대로 어, 방치할 리 만무하고 결국은 시민들에 의해서 시간이 근데 저렇게 어, 하루 만에 어, 진압이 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죠.
음.
최소한 한 이, 삼 주 정도는 우리가 지하 방송을 하긴 해야 되긴 했습니다. 결코 저 성공할 수 없고, 아, 윤석열이 결국은 어, 스스로 자폭 버튼을 눌렀구나.
음.
그래서 한편으로는 참 윤석열이 한 행동 가운데서 가장 어, 그래도 내가 보기엔 박수를 쳐줄 만한 행동이다.
임기 단축.
네, 스스로 예, 자기 임기를 단축시켜.
<laughs> 네.
아, 네, 이 윤석열 이 정권을 지긋지긋한 이 정권을 오 년간을 더 그 매일같이 그 남은 임기를 좀 헤아리면서 아직도 이만큼이나 남았어.
아니 근데 음. 음.
다, 다들 비슷한 심정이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제가 왜 누구나 예측을 할 수 있다고 지금 방금 말씀하셨지만 제가 그날 방송을 다시 봤거든요.
네.
보면서 제가 느낀 거는 저 때는 사실 국민들 입장에서는 어, 당장 이제 앞으로는 그렇게 되겠지만 당장에 누군가 피를 흘릴 수도 있다라는 그런 두려움이 있었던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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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게 앞으로 오늘 밤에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날지, 예를 들면 뭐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대표가 붙잡혀갈 수도 있는 거고, 뭐 저희들이 또 체포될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이 순간 당시에는 굉장히 두려움과 공포가 있어요.
음.
그런데 강진구 기자님 방송을 내가 다시 오늘 다시 보니까 어, 저렇게 냉철한 그 이성으로 윤석열의 임기가 단축될 것이다라는 얘기를 <laughs> 저렇게 태연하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난 보면서 와, 정말 저 생각을 저렇게 저 순간에 저렇게 할 수 있었을까, 그런 생각을 잠시 해봤습니다.
음. 음.